암허스트 자연인 이십일 일차는 댓글 퀘스트 리스트로 시작한다. 마지막 한 개 빼곤 생각보다 쉬운 퀘스트. 댓글 퀘스트 현황은 좌측 상단에 표기합니다. 이번에 캐릭터 생성 제한이 풀리고 메이플스토리 월드가 정식 출시의 기념으로 육성 및 기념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다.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스페셜 알파벳 엠에스더블유, 특정 몬스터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메이플스토리 월드 알파벳 수집 이벤트와 각 마을 및 엘나스 오르비스 루디브리엄 특정 엔피씨들에게 말을 걸면 십오 분짜리 경험치 쿠폰을 얻을 수 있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육성 이벤트가 있다. 벌써부터 자연인을 알아보는 초보자, 훈훈한 지원을 하려는 자연인. 댓글 퀘스트로 껍질을 모아야 하니 껍질을 사재기 하려는 모양이다. 이분에게는 미안하지만 이 다음 생각보다 사람들을 못 만나서 개당 천메소로 거래하게 된다. 순조롭게 댓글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자연인. 알파벳 퀘스트도 클리어. 모은 알파벳들을 살펴보는 자연인. 워낙 모아야 할 알파벳이 많다. 채널 이동하면서 만난 초보자. 여러 번 채널 이동하면서 초보자들을 찾아다닌 자연인은 껍질을 개당 천메소로 거래. 뜻밖의 훈지에 혼란스러운 초보자, 친절히 대답하는 자연인이었다. 껍질도 모으고 초보자 훈지도 하고 일석이조의 선행을 베푸는 자연인. 초보자들을 찾아다니며 훈지하면서도 틈틈이 사냥도 하는 자연인. 쌓여있던 드랍템도 다 나눠준 자연인. 계속되는 댓글 퀘스트와 친절한 자연인을 끝으로 암허스트 자연인 이십일 일차 끝. with 클로바 에이아이 더빙.